예, 여기는 레츠런 파크 부산 경남입니다. 오늘 황금보다 소중한 마을 공동체의 주인공을 찾아라의 황공주입니다.
레츠런 승마 체험 프로그램은 우리 장애인 친구들이 말과 함께 하면서 정서적인 안정감을 가질 수 있고 바른 자세 교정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
재밌어?
이름이 뭐예요? 아, 정엽 친구 말 타봤죠?
김장엽이에요. 네.
기분이 어땠나요? 손 한번 어떨까요?
좋았습니다.
구경만 했어요. 안녕하세요.
아, 영훈아 손 흔들어줘. 손 흔들어줘.
고양이가 너무 예뻐요. 여기 어렸을 때 새끼로 와서 지금까지 키웠는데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는답니다.
사진 안 찍어줄까요?
네. 지금부터 토마스나 마차를 타고 2분 뒤에 실제 말이 뛰는 장면을 퀴즈놀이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빅토리 빌리지로 가보실까요? 정말 다양한 곳들이 많아요. 우리 가족들과 함께.
사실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발달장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동물들과의 어떤 교감도 중요해서 요즘에.
네네. 오늘 부부가 되셨습니다.
승마 체험도 하고 또 여기 말 먹이 주는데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웃겨요.
우리 미래 산업을 좀 활성화시켜서 대구의 경제를 좀 살리자라는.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을 이용해서 재활 승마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 지역이라든지 서울 경기 지역뿐만 아니고 대구 지역으로도 좀 많은 지원을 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에 매년 1억 5천만 원 정도의 기부금을 계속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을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황공주를 찾아라 첫 번째 주인공.
첫 번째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네, 1등하신 주인공에게는 달인의 찜닭 쿠폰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일부러 한국 마사회 찾아오셔가지고 제가 오히려 고맙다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선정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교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